오늘은 교회력으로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날을 앞에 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겉옷과 종려 가지를 꺾어서 길에 펴면서 호산나를 외치며 맞이한 데서 유래합니다. 이렇게 환영을 받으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는데 그 주간이 고난의 한 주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을 고난 주간이라고 모든 교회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고난에 동참할까? 우리가 모든 삶을 이번 한 주간 동안 절제하는 것입니다. SFC에서는 문화금식 운동해가지고 핸드폰, 또 TV, 인터넷 이런 것들을 절제하는 그런 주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한 주간 동안 어떻게 해야 될까? 하루에 한 끼씩이나 혹은 하루, 이틀, 3일 금식하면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날 예수정사 기념예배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금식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이 동참한 예물을 드리는 그러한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광의 부활주일을 우리가 맞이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복음서가 아닌 베드로의 서신입니다. 당시 베드로가 사역했을 때 교회 안에서 야기된 문제를 지적하면서 예수님이 부당하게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교회는 많은 노예 계층의 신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주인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알려주면서 주인에게 순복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베드로가 노예 제도를 찬성하는 그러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왜 베드로가 주인에게 순복할 것을 명령했는가? 이런 것 때문에 복음 전파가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하듯이 성심성의껏 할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의 십자가를 자처한 것처럼 당시 노예들에게도 주인에게 순종하고 주인에게 모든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십자가의 형벌을 자원하셨듯이 당시 노예들에게, 주인에게 온전히 순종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그 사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끝은 형벌이 아니라 영광의 부활이었습니다. 주인에게 고난당하는 것이 형벌이 아니라 나중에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깨달으며 고난에 동참하고 영광의 부활절을 맞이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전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는 제일 먼저 수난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이 수난의 십자가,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예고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수난의 십자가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아시고 33년의 생애를 사셨습니다. 마가의 증언에 보면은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고난을 당하지만, 수난을 당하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 이것이 복음서의 증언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와 고난을 예고하셨습니다. 자신이 질 십자가에 대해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체포와 부활에 대해서는 갈릴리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감람산에서는 가룟유다의 배반과 유월절에 당할 자신의 체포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당당하게 그 현장에 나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아셨지만은 그 길을 피하지 않고 나아갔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십자가와 관련된 사건이 예루살렘에 일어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여기는 가룟유다가 예수를 넘겨줄 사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방인이 십자가에 처형하기로 결의할 것이다. 능욕과 침뱉음, 채찍질을 그리고 멸시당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3일 만에 부활하게 된다. 예수님이 당하실 십자가와 수난과 부활의 영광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종려주일이 그만큼 중요하고 고난의 한 주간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한 주간의 행보는 예언한 대로 수치와 모욕의 연속이었습니다. 3년간의 공생애를 마감하는 동시에 대속을 위한 죽음을 당하십니다. 예수님이 왜 이러한 수난과 죽음을 당하셔야 됩니까? 이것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인간의 죄 사함을 위한 예수님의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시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면서 사원에게, 주인에게 복종하는 것이 고난이라도 참으라고 명했습니다. 인내할 때 주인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영광을 얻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생활하는 것이 고난인 것을 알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교회 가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매장에는 초기에는 예수 믿는 사람 출입 금지 이렇게 써있는 매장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고난을 극복한 성도에게 하나님의 복이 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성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일을, 고난을 감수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 이것은 갑자기 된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떤 신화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는 앞으로 전개되는 중요한 사건 사건마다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간다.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을 인용하면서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된 대로 그 길을 걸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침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셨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 개인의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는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심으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속 역사의 중심축입니다. 우리는 그 구속 역사의 중심축을 우리가 물려받았습니다. 바로 교회 운동을 통해서 그 구속 역사를 전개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구속의 은총을, 십자가의 사건을, 부활의 사건을, 승천의 사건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전수하였고, 그 제자들이 또 다른 사람에게, 결국 우리에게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수난의 십자가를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잃어버린 영혼, 잠자는 영혼, 죽은 영혼을 우리가 살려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한 주간 고난에 동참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내가 어떤 영혼을 주님 전으로 데리고 올 것인가.
기도를 통해서 그 영혼을 찾아야 됩니다. 수난 속에 감추어진 놀라운 기적을 생각하면서 환난 가운데서 소망을 잃지 말고 금식하며 기도하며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대속의 십자가입니다. 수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대속물이 지불된 공개적인 장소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했습니다. 공개적으로 처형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의 대속자가 되셨습니다. 대속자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잃어버렸거나 빼앗겨버린 사람이나 물건을 대신해서 찾아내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속물은 그 사람이나 물건을 도로 찾아내기 위해서 대신 지불하는 정당한 값입니다. 예수는 십자가에서 대속물이 되었고 대속제물이 되었고 대속자가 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죄값을 정당하게 지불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수치의 십자가지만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영광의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해요. 예수님 시대의 대속은 뭡니까? 빚을 갚지 못해서 종이 된 자에게 그 빚을 대신 갚아서 종된 상태에서 해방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로마에서는 종이 진 빚을 갚아주고 대신 자신의 종을 삼는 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빚을 지고 갚지 못하면 그 집의 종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희년이 되면 모든 종과 모든 땅을 원주인에게로 돌려주는 것입니다. 희년의 기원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7년째 된 해를 안식년으로 하였습니다. 안식년이 7번 지나 50년째 된 해가 바로 희년입니다. 희년이 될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유와 해방의 해입니다. 그에 팔렸던 토지는 원소유주에게로 돌아가고 노예는 모두 해방이 됩니다. 왜 이런 희년의 제도를 두었을까요? 사탄에 매여있던 그리고 죄의 종이 되었던 인간을 위해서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처형되고 죄값을 치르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만 죄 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거룩한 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대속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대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공개적인 장소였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오늘 24절에 베드로는 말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죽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의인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어떻게 의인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면 의인이 되는 거예요. 바울은 말했잖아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으면 우리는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의인입니다. 이 의인으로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당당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한 대속의 효과는 영원합니다. 과거의 죄, 또 미래의 죄까지 십자가에서 완전히 소멸하여 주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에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량하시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문제인 죄 문제를 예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누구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새로운 피조물은 새로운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이끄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을 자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하고 구속의 은혜를 자랑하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는 신자로 하여금 미래를 향한 소망의 세상을 알게 합니다. 의인으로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바로 이러한 증인으로서 적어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행위를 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 예수님을 자랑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이 사실에 감사, 감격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구속의 은혜를 받은 성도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입니다. 23절에 보니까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욕을 당하셨지만 욕으로 갚지 않으셨습니다. 고난을 당하셨으나 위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십자가 형틀이 강도나 살인자들에게 행하는 그런 십자가의 형틀이었지만, 좌우에 있는 사람들은 수치스러운 십자가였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였습니다. 많은 사람을 살리는 십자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억울하게 고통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고통을 참으며 그 고통이 영광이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많은 사람에게 영광이 되었고 죄사함을 얻게 되었고 그 죄사함으로 많은 사람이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피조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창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영광을 회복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이 무엇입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할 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인간 구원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적의 수단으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죄인의 구원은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원했습니다. 죄인이 회개하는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죄에 대하여 슬퍼하며 뉘우침과 되돌아섬을 뜻합니다. 그것은 죄에서 완전한 삶의 전환을 말합니다. 바로 회개를 위한 값을 지불하신 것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완전히 헐어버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우리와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자신을 낮추셨지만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을 높임으로 인류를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승천을 믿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의 재림을 믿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으신 것처럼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구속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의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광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은 십자가 목걸이 많이 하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그 십자가 단순히 그냥 나를 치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자랑합니다. 저는 그런 뜻으로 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수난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그 수난은 수난으로 끝나지 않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대속을 주셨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믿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우리가 수난으로 생각하지 않고 영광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났다면 우리 기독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를 지어야 됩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몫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야 돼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웃에서, 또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분 각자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가 무거운 것이 아니고 고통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인 것을 깨닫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 십자가를 지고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다 정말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합시다. 하루 한 끼씩, 아니 하루 이틀 3일 금식하면서 주님의 그 고난을, 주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광의 부활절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 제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영광의 부활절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구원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수난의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대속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십자가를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음 주일 부활주일에는 모든 성도들이 참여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